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이거 조선일보인데 한동훈 탄핵 무기 들어야 어?
음. 음.
김민옥 목사가 세게 얘기했나 봐요.
음.
어, 김민옥 목사가 아, 이미 촛불은 들려져 있고 횃불이 될 판.
음.
어, 우리는 무기를 들어야 한다. 무장해야 한다.
음.
무장이란 건 뭐냐?
음.
저 둘을 꺾을 수 있는 무기를 갖고 한동훈이면 한동훈, 윤석열, 윤석열 쓰러뜨릴 수 있는 무기가 들어야 되는 건데 이게 이게 이렇게 추상적으로 가면 안 되고 한동훈 탄핵을 오늘 얘기를 했대요.
음. 음.
김용, 김용민 씨가.
아, 어, 이제 김용민 씨가 나왔습니까?
어, 김용민 씨가. 어.
이거 조선일보에 많이 나옵니다. 요즘 신문 광고에도 나오고.
<laughs> 이제 전쟁이다.
예.
더 볼 것도 없이 한동훈 탄핵으로 맞서자.
음.
자, 한동훈 탄핵이 되면은 일단 이상민 때 봤지만은 한동훈은 일단은 집으로 가야 됩니다.
음. 음, 그렇지.
표결만 되면은 집으로 가야 돼요.
음. 예.
일단 그것만 해도 엄청난 반격이지.
월급은 주긴 하지만은 지가 혼자 가가지고 이기고 싶으면요, 자기 돈 들여서 방어해야 합니다.
음. <laughs> 못 설쳐된단 말이야.
예. 아, 물론 제가 변호사, 변호사는 아직 아니지만 어쨌든 뭐 법률가니까 뭐 자기가 대응하겠지만은, 네.
자, 뭐 한동훈이 탄핵성을 차가 넘치는데 이 탄핵이라는 게 이상민도 그렇지 범죄 행위가 있으면 훨씬 좋아요.
음. 음.
뭐 정치적 탄핵을 하도 실질적으로 이제 법상으로는 범죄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이거 아 이거 이 범죄 행위로 완전히 기록돼 있잖아요.
네. 음, 이거, 이거. 아, 이거 좋네. 아, 이거 생각 못했네, 내가. 아이고. 예, 그렇지.
이게 만약에 헌재로 간다 해서 헌재가 이거 들어간다고 해요?
예. 예.
그냥 끝나.
그러네. 아, 아, 이게 있었네.
어. <laughs> 어.
내가, 죄송해요. 내가 오늘 사실 그 한동훈의 혐의로 이건 얘기하지 못했고, 그냥 자잘한 거 얘기했어.
음. 이거야. 이거 범죄이잖아, 이거는 그냥.
사실은 그 김의겸이를 거짓말쟁이라고 했고, 황운하를, 어?
<laughs> 어.
음모론자 해가지고, 이 국회 모독죄거든.
음.
어? 국회 모독죄고. 국회 석상에서 그런 모독을 했거든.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지난번 노웅래 체포동의안 때 그 피의사실 공표.
음. 세상, 어.
그리고 또 이제 지난번에 검수완박이라고 불리는 검찰 수사권에 대한 조정 법안을 민주당이 국회에서 통과시켰는데 그걸 검수원복을 시켰잖아요.
음. 음.
요건 이제 국회 입법권을 침해하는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만 해도 보낼 수 있다 했는데, 아니 이게 진짜 핵심이 있었네.
음. 이건 증거인멸 위증교사죄로 확정된 수준이잖아요.
예.
이건 완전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더 조사할 것도 없고 논쟁할 것도 없고.
그렇지.
만약에 헌재에 이게 들어간다 했을 때 한동훈이가 가서 이거 내가 한 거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음, 음, 음.
다 나왔고.
아, 그래요. 요, 요거 얘기하면 되겠다.
어.
한동훈 탄핵 얘기하면서.
탄핵을 이제 탄핵은 백오십 석이면 백오십일 석이면 탄핵하잖아요.
예.
그리고 탄핵 사유 요거에서 던져주면 한동훈이 끝이야.
예. 네.
끝. 더 논쟁할 것도 없어요.
한동훈 감옥 가야 돼.
어, 끝이야, 끝.
헌재에서, 헌재에서, 야, 너, <clears throat> 이거 보니까 범죄 맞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제 수사에 들어가고, 기소되고, 구속되고, 그러면은 이제 깜빵이지.
그래서 이게 이 책에 대해서 일단은 우리 김용민 목사하고 저하고 사인해서 이재명 대표 줬고, 손희원 씨는 전화해서 한 시간 동안 무기를 준비해라 이런 생각을 했고, 안진걸 소장은 직접 가져가가지고 막 여기 읽어보라고 했기 때문에 모든 무기를 다 갖고 있어야 되거든.
예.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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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예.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다 갖고 있어서 적시적소에 써먹어야 되거든, 무기를.
아, 내가 왜 이걸 까먹었을까? 이건데, 이거 하나면 되는데.
이건 탄핵 확정이야, 한동훈이는 이거는.
예.
그리고 공격을 해야 돼요.
예.
그래야 우라가 터지는 게 야당은 공격을 해야 되는 건데 계속 방어만 했어.
예. 그렇지.